삼척시 근덕면 궁촌리 840번지 저 산 중턱에 있습니다. 차가 없으면 올 수가 없습니다. 나이는 43년생입니다. 목회 경력은 5년입니다. 안수는 25년 전에 받았지만 목회 경력은 없습니다. 우리 교회는 2021년 10월 31일 날 지었습니다. 금년도 10월 31일이면 만 4년이 됩니다. 한참 문재인 정권 중반에 기독교가 핍박을 당하여 만개 교회가 문 닫는다고 할 때에 저는 교회를 시작했습니다. 교회는 70평입니다. 2층은 완성이 돼서 예배를 드리고 1층은 아직 완성이 안 됐습니다. 대부분 성도님들은 삼척 시내에서 거주하고 계십니다. 동네에 있는 분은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왕복 1시간이 걸립니다. 위치는 절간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산중에 있는 기도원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가 없으면 올 수가 없어요. 산중턱에 있어서. 집은 두 채밖에 없습니다. 마을 중심에서 3km가 떨어져 있고, 그러니까 저도 여기에 왜 교회를 세우게 하셨는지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하여튼 교회를 세우게 하셨습니다. 우리 저를 강사로 소개해 주신 문정부 목사님이 우리 본부장님한테 전화를 해서 나를 강사로 세우라고 했기 때문에 황당해가지고 강사 우리 최원수 장로님 전화 왔을 때 나는 자격이 없어서 못합니다. 나는 거기 못 섭니다. 그렇게 답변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랬습니다. 꼭 본부장님이 하셔야 된다 하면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서게 됐습니다. 문 목사님한테 전화해서 그래도 그렇지 당신이 말이야, 나를 여기 강사로 세우려면 나한테 동의를 받고 해야지 나도 모르게 하는 법이 어디 있느냐. 그랬더니 나는 사과할 줄 알았더니 사과는커녕 내가 뭘 잘못했어? 사실대로 얘기하면 되지. 꼼짝 못하고 사실대로 얘기하면 되기 때문에 사실대로 얘기해 드릴 겁니다. 그렇게 하시고 여기 사실대로 원고에다 썼는데 백영사 목사님이 또 설교 하라고 하는데 이거 다 하려면 한이 없어. 제목만 해서 간단하게 한 페이지짜리 해서 보내. 내가 컴퓨터를 할 줄 모르니까 그것도 아는 목사님한테 부탁 부탁 해가지고서 두 번, 세 번 보낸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자격이 없는 사람이죠. 오늘 원고에는 안 썼는데 한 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자격이 없다고 한 것과 못하겠다고 한 것이 하나님 편에서 보면 교만입니다. 교만.
하나님 뭐 자격을 요구합니까? 하나님 할 수 있는 능력을 요구합니까? 하나님의 열매를 요구합니까? 하나님은 순종을 요구하는 거예요. 본부장님이 전화한다니까 내가 못한다 했거든. 그러니까 오늘 오다가 교통사고 크게 났어. 내 차가 300만 원, 상대방 차가 400만 원, 또 렌트 뭐 이거 뭐 엄청 많은 거야. 올라고 밥 먹기 때문에 렌트 내가지고 왔어요. 렌트 내가지고 왔는데 여기 먼저 하신 강의 하신 목사님들은 열매가 많기 때문에 풍성한 열매가 있지만 나는 열매는 없어. 열매는 없는데 여기 계신 전부 목사님들이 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다고 안 돼. 교회만의 특징과 사명이 있는 거예요. 난 그렇게 생각해. 화단에 여러 가지 꽃이 있어도 큰 꽃, 작은 꽃, 작은 꽃, 노란 꽃, 파란 꽃 다 달라. 하나님이 사람은 동일하게 창조하지 않으셨다고. 다 다르게 창조했다고. 그렇게 자기가 맡은 교회, 자기가 맡은 사명 잘 파악해서 자기 스타일대로 끌어나가면 된다고 보는 거야. 읽어드리겠습니다. 20분. 지금 30분이면 20분 끝나니까 중간에라도 끝나게 되면 끝나겠습니다. 시간을 잘 지키는 것도 예의입니다. <laughs> 내가 이 자리에서 목사의 자격으로 전도에 대해서 강의한다는 것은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개척교회에서 성도가 차츰차츰 늘어가면서 자랑삼아 문 목사님한테 말했더니 본부장 지원수 회장까지 보고가 되었다. 회장님으로부터 전도 강의를 부탁받고 솔직히 저는 할 자격도 안 되고 하고 싶지도 않은 게 나의 생각입니다. 본부장님께서 꼭 하라고 하신다면 순종하는 뜻에서 수락하겠습니다. 문종복 목사님께 전화를 걸어 아무리 급하더라도 최소한 본인의 동의는 받고서 전화하든지 해야지 무슨 일을 그렇게 하십니까? 그랬더니 문종복 목사는 미안하게 됐다는 사례 대신 뭐 있는 그대로 말하면 되지 그러느냐고 오히려 훈계조로 말했다. 그야말로 100% 타의에 의해서 나는 이 자리에 서게 된 점을 용서 바랍니다. 그러나 내가 하기 싫어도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또 하나님의 일이라면 절대로 사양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자격보다 순종을 보시고 순종을 보시기 때문에 내 목숨을 살려준 거예요. 오늘 교통사고 나서 여기 다 왔어. 다섯 사람이 타고 오다가 한 사람은 사고 나는 거 보고 겁이 나서 집으로 가버리고 네 사람은 왔어요. 여기. 그 다음에 나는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무교회자들이 세운 사립학교에 다녔습니다. 무교회란 일본의 내촌감삼이라는 분이 주장하셨습니다. 한국의 대표적 무교회주의자는 김교신, 송두용, 양인선, 정상훈, 함석헌, 유석동 씨 등이 있고, 나는 이들로부터 전도를 받은 감리교 신학대학 출신 주홍로 목사와 평안남도 정주 오산학교를 세운 남강 이승훈 씨의 장손 이찬갑 씨가 세운 학교에 다녔습니다. 주홍로 씨는 성서를, 이찬갑 씨는 역사와 국가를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내가 목사가 되고 애국집회 회장이 되는지 몰라. 그래서 교육이 그렇게 중요해요. 무교회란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즉 교회에만 구원이 있다고 보지 않는다는 것이죠. 무교회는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기 때문에 무교회는 교회가 필요 없고 목사가 필요 없고 장로가 필요 없고 집사가 필요 없고 권사가 필요 없다. 다 선생이야. 무교회는 다 선생이야. 말씀 전하는 자도 선생, 듣는 자도 선생. 그 학교에서 내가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문에 나는 전도의 필요성을 별로 못 느낀 사람이야. 전도 안 했지. 솔직히 전도란 불신자를 교회에 데리고 와서 신자를 만드는 것인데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다고 하면 자연히 교회와 그 직분 그리고 전도는 소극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무교회주의자인 내가 교회주의자인 오늘의 아내를 만나서 길고 먼 광야 생활 끝에 오늘의 목사가 되었습니다. 장가를 잘 들어야 돼. <laughs> 사람이 장가를 잘 들어야 돼. <laughs> 신학 공부. 나의 신학 공부는 100% 성경에 대한 지식 때문이었습니다. 목사와 장로는 될 수 있으면 기피했고 또 이런 직업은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무교회주의자의 눈에 비친 목사와 장로는 모두 위선자로 보였습니다. 강단에서 설교하는 대로 삶에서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이며 하나님 편에서 보면 영신 못할 교만이야. 내가 목사와 장로를 그렇게 보게 하나님 편에서 보면 교만이 아니다. 나는 교만을 몰랐다 그 말입니다. 거듭된 사업의 실패를 당하면서 성경을 제대로 알아야 되겠다고 생각하여 신학을 하게 되었고 조직신학을 배우면서 성경의 줄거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알고 성령을 조금 체험하고부터 나의 생각은 조금씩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무교회와 교회의 장단점을 모두 알게 되었습니다. 전도와 교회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여 충남 보령군 천북면 신중리에 기경교회당을 신축하여 부락주민 대부분이 교인이 되었을 적에 서해안 해일이 일어 제방둑이 무너지면서 주택과 교회가 바닷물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다시 정든 이곳을 떠나 부산으로 내려갔습니다. 교회가 서해바다로 뚝이 터져가지고 전부 물이 잠겨가지고 바닷물이 잠기니까 아무것도 쓸 게 없더라고. 지금 교회라기보다는 기도원 같은 교회. 지금 내가 말하려고 하는 교회는 강원도 삼척시 근덕면 궁촌리 신평교회입니다. 부락의 끝집에서 1.5km, 부락 중심에서 3km 떨어진 산 중턱입니다. 교회라기보다 무슨 절간이나 기도원이라고 보면 이해가 빠를 것입니다. 지금 주택은 두 집.
소리 지르지 마세요. 지금 주택은 두 집밖에 없습니다. 나는 자연인이라는 프로그램을 연상하시면 됩니다. MBN 방송국에서 나는 자연인이다 촬영해도 되느냐고 섭외로 받았습니다. 2021년 문재인 정권 하에 코로나가 극심하던 때에 신축하였습니다. 2021년 10월 31일 준공식을 하고 헌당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 문재인의 기독교 탄압 정책의 일환으로 비대면 예배를 강구함으로 1만여 교회가 폐쇄되었다는 고 할 적에 저는 교회를 건축했습니다. 기독교 신문에 조그맣게 기사화되기도 했습니다. 다른 교회는 문 닫는데 교회 짓는 미친 사람이 있다고. <laughs> 교회 시작 때는 2016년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열풍이 휘몰아칠 때 저는 삼척 애국기 집회 회장으로서 대한민국과 광화문역 집회를 나갔는데 당시는 탄국이라고 불렀습니다. 2019년부터 전광훈 목사가 광화문 집회를 하면서부터 우리는 광화문으로 옮겼습니다. 이때 전광훈 목사는 대국본이라고 불렀습니다. 삼척에서 관광버스로 애국 시민들을 태우고 광화문까지는 대략 4시간이 걸립니다. 10년 가까운 세월 동안 이 아까운 시간에 버스 안에서 나는 마이크를 잡고 역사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줄거리는 대체로 우리나라는 위기 때마다 임금이 구한 것도 아니요 관군이 나라는 것도 구한 것도 <clears throat> 아니고 여러분처럼 독립과 애국심이 충분한 의병들이 나라를 구했다면서 그들의 선택과 실천력을 칭찬하고 격려했습니다. 차츰 정이 들자 이들을 전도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여 이들을 데리고 삼척 시내 교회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마음에 드는 교회에 정착하라고 하면서 4개 교회를 순회했고 담임 목사님께 부탁도 했습니다. 그런데 1년이 지난 어느 날 그들이 나에게 말했습니다. 회장님도 목사라면서 왜 자꾸 다른 교회로 가라고 하십니까? 목사님 교회에 가면 안 돼요 하면서 질문했습니다. 나는 교회가 아니고 식구끼리 예배드리는 예배 처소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주일부터 10여 명이 모여서 자기 차로 우리 교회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데리고 정식 교회가 목회가 시작된 것입니다. 몇 달 후 부산에서 시인이 부인을 데리고 우리 집에 왔습니다. 그 부인이 저한테 제의했습니다. 내가 1억을 드릴 테니 교회를 새로 지으라고 했습니다.
평생 자기 부부가 모은 돈이 2억인데 그 중에 1억을 교회 신축에 헌금하겠다고 제안을 했습니다. 수락하기 전에 교인들과 의논을 했습니다. 교인들은 교회를 짓지 말자고 했습니다. 워낙 초신자들이라서 왜 교회를 꼭 지어야 되는지에 대한 인식이 일치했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그들에게 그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왜 교회를 짓지 말자고 하느냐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대충 네 가지가 나왔습니다. 첫째, 위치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시내에다 지어야지 이 산중턱에 절간 같은 데 지어가지고 무슨 교인이 오겠느냐. 그거 안 된다는 거예요. 교회는 시내에 있어야지 이 산중에 교회를 세우면 누가 오겠느냐. 두 번째, 얼마 하다 그만둔다고 본 것인데 지금 목사님 나이가 80인데 앞으로 해봐야 얼마나, 내가 79세에 했거든. 앞으로 목사님 해봐야 10년 안쪽인데 하다 그만둘 테니 교회는 못 알아줘요, 이 얘기요. 그 다음에 셋째는 목회자가 빚지는 게 싫다. 1억 가지고 건축을 시작하면 준공 때는 2억 3억이 되는데 목사님 빚지는 게 우리는 싫습니다. 1억 갖고 교회 시작하면 2억 3억을 들어가는데 그거 다 목사님 빚지는데 목사님 빚져갖고 늙은 나이에 허덕거리는 거 싫다는 거예요. 네 번째, 우리가 언제 교회 짓자고 했느냐? 여기서도 신앙생활만 잘하면 되지 않느냐? 우리가 언제 교회 짓자고 했습니까? 여기서도 신앙만 잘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 말을 듣고 내가 답변했습니다. 내가 들어보니 당신들이 말한 것은 하나도 틀린 게 없다. 그러나 나의 생각은 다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힘들어도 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쉬워, 뜻이 아니라면 쉬워도 하지 말아야 된다. 당신들이 여기 누구라도 내가 교회 오라고 해서 온 사람이 있느냐? 너희들이 너희들 발로 왔잖아. 차 타고 심리나 한 시간이나 걸려서. 또 내가 부산에 찾아가서 돈을 빌려달라고 말한 적이 있느냐? 그가 자기 발로 찾아와서 1억을 준다고 말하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봐야 되지 않느냐? 그런데 이렇게까지 해주시는데 어찌 못한다고 말할 수 있느냐? 그래서 내가 결심하고 내가 시작할 테니까 그리 알아라. 대신 내가 두 가지 약속을 하겠다. 교인들한테 약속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교회 건축한다고 돈 때문에 하나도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결정한 일이니 내가 책임진다. 교회 짓는다고 돈 걱정하지 마. 내가 다 책임진다. 두 번째, 나는 내 평생 동안 교회 앞에 사례비를 요구하지 않고 자비량하겠다. 나의 사례비와 교회 건축에 대해서는 하나도 부담 갖지 말아라. 내가 죽을 때까지 교회에서 사례비 달라고 안 할 테니까 돈 교회 짓는다고 돈 걱정하지 마. 왜? 신앙이 없다 보니까 돈 내라고 하면 다 도망갈 것 같으니까 도망가면 안 되잖아. 번드르하게 얘기했지만 돈 내지 말라. 돈 내기 싫다 이 얘기야 결국은.
성전 건축 헌당식을 마치고 나의 마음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어떻게 생겼냐? 책임감이 생겼죠. 나는 얼마 안 되는 교인이지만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데리고 천국에 가야 된다. 만약 하나라도 모자라면 하나님께서는 꼭 나에게 책임을 물으실 것이라고 생각했다.
아멘.
내가 맡겨놓은 양을 어떻게 했느냐고. 100명, 200명 했는데 그 목사님 대단하신 분이야. 나는 교인 많아지는 거 별로 원치 않아. 하나씩 하나씩 해서 그 사람 다 데리고 천국까지 가야 돼. 한 사람도 안 가면 하나님이 너 왜 다 맡겨놨는데 어떻게 왔느냐, 내가 뭐라고 얘기해. 하나님이 문책을 당하지 않으려면 내가 이 사람들 다 데리고 천당 가야 되기 때문에 한 사람이라도 교회 나오다 그만두면 내 자식을 잃어버릴 것 같아. 그러니까 어쨌든지 그 사람 데리고 가야 되는 거예요. 영혼구원, 교회의 사명은 영혼구원이다. 지금까지 처자식을 위해서 살았던 지난날의 흘러간 세월을 후회하면서 이제 늙은 인생의 황혼이지만 전도에 최선을 다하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내가 진리의 길이라고 생각하니까. 여러분, 나는 젊은 목사님도 존경해요. 젊음을 갖다 하나님에 바친 건 얼마나 고귀한 일입니까? 나는 젊어서 처자식 위해서 허송세월 다 하고 나이 70이 60이 넘어서 목사 안수 받아서 꼬랭이 갖다 하나님 진지 잡수시오 올려놓으면 하나님이 꼬랭이 반찬 좋아하시겠죠? 가운데 반찬 좋아하지. 그러니까 나는 항상 하나님 앞에 죄인이야, 죄인. 그러니까 마지막에 내가 하나님 앞에 보여드릴 것은 내가 충성 열심히 하는 거나 보여드려, 그런 생각 가지는 거예요. 돈을 아끼지 말자. 전도의 대상이 생긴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한다. 최선을 다해야 된다. 내가 가장 아끼고 소중한 것들을 상대방에게 줘야 한다. 식당에 가도 고급 식당에, 커피숍에 가도 분위기 있는 곳에 선물을 줘도 내가 가장 소중한 것을, 그리고 방문 시에는 반드시 좋은 선물을 들고 가야 기대도 받지 않는다. 전도하면 전도할 대상이 생기면은 전도 대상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애인이라고 생각해야 돼. 내가 그 사람하고 결혼해야 되잖아. 그럼 그 사람하고 결혼해 나 뭘 아끼느냐고. 내가 우리 집사람하고 50년을 살았지만은 우리 집사람 염소중탕 한 번 안 사줬어. 그런데 전도하기 위해서 염소중탕 사서 갖다 줬어. 또 어떤 사람은 나 먹으라고 인삼 몇 개에서 좋은 거 사면 얼마짜리인지 몰라. 그거 갖다 줬어. 그 사람이 나 결혼해야 되니까. 결혼하기 위해서는 아까운 게 없는 거예요. 그러고 내가 전도할 대상이 생겼을 적에는 갈 때 그냥 가면 안 돼. 제일 좋은 거 사고 가야 돼. 안 좋은 거 사고 가면 헛방이야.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내가 제일 좋은 거, 귀한 거, 그거 사고 가.
아멘.
너무 신앙의 열매를 급히 따려고 하면 안 된다. 2년에서 3년 각오하고 서서히 친해진다. 이 기간이면 된다. 내가 경험해보니 평균 2년이 걸렸다. 서로 마음을 열고 내가 생각하는 진리의 길을 같이 가보자고 한다. 진리의 길은 상대방보다 내가 잘 알기 때문이다. 빨리 열매 따려고 하지 마요. 내가 해보니까 2년 걸리더라고. 2년. 2년 걸리면 열매가 열리더라고. 2년 걸려도 안 되는 사람이 있어. 근데 2년 걸쳐서 열매 맺는 사람은 안심해도 돼. 그 사람은 자유를 주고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여유를 줬기 때문에 일단 교회 나오면 안 떨어져. 안 떨어진다고. 안 떨어지는 교인이 최고지. 분위기 조성. 제일 먼저 불신자가 교회당에 처음 교회당에 들어올 때 마음이 부담이 생기네. 들어왔는데 목사님과 성도들이 반가워 식구처럼 안정감을 줘야 하고, 그러므로 교회 전체가 식구처럼 되는 게 분위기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 올해 그렇게 교회 분위기가 좋아야 돼. 아내가 사람 하나 오면 반가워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렇게 사랑받는 느낌을 받아야 된다. 그렇게 교회. 화목. 목사 부부는 교회 안에서 화목해야 되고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 교회의 지도자는 목사이고 그 다음은 사모이기 때문이다. 이들의 언행은 처음 나온 교인들의 심리에 지대한 영향을 준다. 부부관계가 파탄나면 결국 교회 공동체도 파탄되고 만다. 부부관계 찢어지면 교회도 찢어져. 왜 이렇게 많어? 시간이 다 됐는데. 어이, 대충대충 해야 되겠네. 우리 교회는 삼척에서 대표적인 애국 교회다. 내가 광화문에 간다 하면 교인 모두 광화문에 가고, 광고 안 해도 따라 교인이 전부 광화문에 갑니다. 우리 교회는 교인 전체가 애국 이념으로 뭉쳐 있으니까 애국 이념에서는 하나가 되고, 또 애국자들이 모이는 구심체. 내가 삼척 애국집회 회장을 10년 했잖아. 다 데리고 갔잖아. 신입교인이 많다. 이번 부활주일에 6명이 세례를 받았고 또 크리스마스 때는 6명이 받을 것이다. 신구약, 교독문, 주기도문, 사도신경이 어디에 붙어있는지 잘 모르지만 모두 좋은 양들로 만들기에 노력하고 있다. 성도가 염소로 변하면 안 되기 때문이다. 서로 웃는 게 좋지 미워하면 되겠느냐. 교회는 평화로워야 돼. 평화로워야 돼. 평화로운 분위기 만들기 위해서 목사는 최선을 다해야 돼. 우리 교회는 나라사랑 기도회를 매월 1회 꼭 실천한다. 매월 마지막 주 토요일은 나라사랑 기도회를 몇 년 동안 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광화문의 애국운동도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도움을 원하는 기도도 필요합니다. 나라 위한 기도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강원도에서 나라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는 4개인데 우리 교회는 동해, 삼척, 속초 합쳐가지고 교회를 매주 넷째 주 토요일 날 합니다. 일부는 좋은 외부 목사님을 초청해서 예배를 드리고, 일부는 외부 목사님 초청해서 예배 드리고, 2부는 기도회를 합니다.
속초동에서 강원도에서 정기적으로 개최된 곳이다. 애국에 기도하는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것이다. 역사와 민족을 주관하신다. 애국의 광화문은 정치권을 향한 것이다. 자유민주와 기독교 자유를 위한 외침이다. 심은 대로 거둔다는 믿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다. 기도를 심으면 기도를 거두잖아. 하나님 앞에 부탁 안 하면 안 되잖아. 이 나라 역사를 보면 하나님 빼놓고 역사가 설명이 안 돼. 이 나라 설명이 안 된다고. 하나님을 빼놓고 세계 이 나라 현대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신 거야. 하나님한테 부탁 안 하고 되겠어? 우리 교회는 매월 첫 주일 외식을 꼭 한다. 설교와 예배가 끝나면 한 30분 정도 같이 청소하고는 모두 차를 타고 외식하러 나간다. 고루고루 이것저것 잘 먹히는 게 나의 즐거움이다. 자연히 공동체 의식과 가정적이고 가족적이라는 분위기가 형성된다고 본다. 예배가 끝나면 식사하고 1시간 정도 자유롭게 대하여 시간을 가진다. 남자들은 대개 국가 현실에 대한 이야기가 주제에 오른다. 내가 말합니다. 내가 교회 강당에 있을 때는 권위를 인정하되 내가 강대상에서 내리면 여러분과 같이 평등하신 분이니까 나를 의식하지 말고 무슨 얘기를 해도 자유롭게 하라고 풀어주면은 별 얘기 다 한다. 별 얘기. 좋잖아. 신앙 공동체. 교회는 교회가 왜 설립됐고 교회가 나가야 될 방향을 교인들에게 분명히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최고 90살, 94살 되는 교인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 또 어떤 부자 집사님은 딸이 모신다고 데려가러 요양원에 보내버렸습니다. 강대상에서 보면 거의 10년 정도 되면 보지 못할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10년 정도 되면 보지 못할 분들이 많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죽으러 가기 싫다 이거예요. 인생 말년에 죽으러 간다는 고정관념이 강하게 있습니다. 교회는 이들에게 행복한 인생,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저는 교인들에게 말합니다. 우리 교회는 신앙 공동체를 추구한다. 교회비 40평 정도면 그런 시설을 만들겠다. 교회 건축 후 빚 때문에 착공을 못하지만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란다. 교회의 재정이 허락한다면 이들이 안락한 삶을 지원해줘야 한다. 임종 때 자식들에게 데려가면 좋겠지만 그래도 안 되면 교회에서 장례식까지 해야 된다. 장지는 우리 땅에 묻어도 된다. 내가 땅이 4,000평이거든. 4,000평이 이렇게 우리 땅에다 장례까지 다 치러. 인생은 살면서 갈 때 행복하게 가야 되잖아. 인생을 가다가 눈물 흘리며 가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인생은 행복하게 가야 되는데 교회 안에 있어야 행복하니까 예배드리고 찬송 드리고 맛있는 거 먹고 다 즐겁게 이 세상 여행을 마치고 갈 때에 장례까지 우리 교회가 다 치료해드리고 우리 교회에 드리는 헌금은 이들이 뒷받침하는 게 교회 설립의 목적이다. 나는 그렇게 교인들에게 설립의 목적을 분명히 얘기합니다. 그 방향을 정해줘야 된다. 또 한 가지는 나는 전도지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전도지를 사용하지 않고 요거를 내가 매달 요 책과 함께 50명에게 보냅니다.
3월 달에는 대립각이. 3분만 더. 대립각이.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대한민국이 군사력 세계 5위, 경제력 세계 6위. 왜 그렇게 됐습니까? 북한이 있기 때문에 된 거야. 나는 북한이 있기 때문에 됐다고 하는 거야. 내 인생 80년은 북한과 대립을 하면서 북한과 경쟁에서 이겨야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경제적으로 발전하고 문자도 발전하고 다 발전한 거야. 공산국가가 나쁜 건 사실이지만은 공산국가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경제적으로 부흥한 나라가 된 거 아니냐, 이런 내용을 썼습니다. 왜 솟아날 구멍, 이건 5월달에 쓴 겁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대통령 8대 0으로 탄핵이 될 때 강원도 본부장이 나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밤새 잠을 못 자고 울었습니다. 왜? 이 나라 정의가 무너지는 걸 보고 윤석열이 탄핵을 되는 거 보고 내가 그랬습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솟아날 구멍이 있다. 걱정하지 말아라. 그런 내용을 썼습니다. 수상한 먹구름. 이걸 뭐냐 하면은 6월 3일 날 대통령 선거가 있지요. 대한민국의 공중에 시커먼 먹구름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이 구름이 대한민국을 발전시킬지 붕괴시킬지 동해바다를 물러갈지 걱정 반 우려 반이잖아요. 수상한 먹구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이 수상한 먹구름이 폭우가 되어서 이 나라 초토화시키면 안 되잖아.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5분 초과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시간을 원래 정말 좀 탁월한 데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순종하느라고 순종하는 것을 보고서 교통사고에서 하나님이 살려주셨다는 말씀이 끝날 때까지 이렇게 계속 맴맴맴맴 도네요. 하나님은 순종하는 분을 통하여서 역사하시잖아요. 네, 도전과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목사님을 통해서 시간도 이렇게 맞춰주는 게 너무 저는 신기하고 감사하네요. 오늘 못 하신다고 저는 듣고선 점심시간, 저녁 시간을 30분을 delay 시켰거든요. 그런데도 정상적인 시간에 맞췄단 말이에요. <laughs> 하나님께 영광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안강 열린 청춘행복학교 원장님이신 이원희 목사님이세요. 예, 아까 율동하시는 성도님들도 거기 분들이셨는데 우리 안강 열린 청춘행복학교는요, 청춘행복학교의 구체적인 방법, 예, 그리고 노하우를 배우는 시간입니다. 지난번에 여러분, 저는 지난번 강의랑 똑같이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기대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큰 박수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그 개회 예배 때부터 영적인 말씀을 많이 드셔가지고 배가 부르면 다 이제 귀찮잖아요. 그죠? 지금 너무 큰 은혜를 받아서 딱 마치면 좋은데, 예.